안녕하세요. 감재짱티비의 감재짱입니다. 오늘은 설 명절 연휴를 맞아서 주문진항 수산물 좌판 풍물시장, 자, 풍경을, 설 명절 풍경을 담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천회, 화로도, 화로회, 화로회도 있고요. 아주 생선도 있고 많습니다. 만 원, 이만 원. 오, 네 마리 만 원, 네 마리 만 원, 열 마리 이만 원. 아, 이면수, 생선, 네, 놀래미도 있고요. 네, 이게 좌판, 좌판 주문진 어시장인데요. 와, 자, 와우, 대게도 이렇게 큽니다. 아주 엄청 큽니다. 네. 자, 자, 오징어, 오징어도 이렇게 있습니다. 만 원씩. 네, 자, 오징어, 이면수, 이면수도 있고요. 네, 자, 대게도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여기는 복어, 복어도 있고요. 네. 자, 오징어, 생물 복어. 네. 자, 오, 생선들이, 와우, 와, 와우, 복어네, 복어. 와, 와, 복어가 아주 생물 복어.
아주 그대로 있어요.
예. 자, 생물 복어입니다. 생물 복어. 네. 생물 복어. 네. 자, 이게 생물 주문진, 주문진 시장이고요. 네. 자, 오, 예. 자, 이게 명절 분위기 아주 손님들이 엄청나게입니다. 설 명절 대목이네요. 네. 자, 설 명절 대목입니다. 활어시장 자연산 골동이도 있고요. 자, 와, 생선들이 아주 대게, 와, 홍게, 홍게가 아주 엄청나게 많습니다. 네. 자, 홍게도 있고요. 자, 놀래미, 전복, 네. 자, 네 마리 만 원, 이면수, 네. 꼬치, 꼬치도 있고요. 오, 예. 살아있는 회를 떠주는 곳입니다. 네, 이렇게 살아있는 회를 떠주는 곳이에요. 다른 생선도 있고요. 네. 자, 백미리도 있고. 오, 대방어, 방어네, 방어.
네.
와우, 살아서 아주 뭐, 오, 와,
삼촌이 여기 따라오셨어.
대방어, 대방어, 살아서 아주, 오, 원창어입니다. 원창어, 원창어, 대방어, 오징어, 오징어, 살아있는 오징어, 귀한 뭐.
많은데도
네, 자, 오징어입니다. 오징어. 네, 자, 살아있는 오징어.
이건 어떻게 해요? 이게
요거 두 마리 만 원. 요거는 한 마리 만 원?
어, 얘기했어요.
네? 한 마리 만 원?
나는 한치예요. 한 마리 이만 원입니다. 아, 이건 한치래.
아, <laughs> 요거는 한치, 한치. 한치는 한 마리 이만 원. 오징어, 오징어는 두 마리 만 원. 금 오징어.
아, 얘랑 얘랑
오징어 두 마리. 요거는 한치.
쟤는 틀이 없어.
한치. 예, 한치. 한 마리 이만 원. 자, 오늘 오징어. 네. 자, 와. 와. 대방으로 살아가지고 그냥 뭐, 와, 아주 싱싱, 싱싱하네. 네. 자, 와. 주문진, 주문진, 네. 수산시장입니다. 수산시장. 네. 자, 주문진 수산시장. 여기는 회를 전문적으로 떠서 파네요. 오, 회를 전문적으로 떠서 파는 곳입니다. 네. 아주 이렇게 많이, 많이들 대기하고 계시네요. 네. 자, 자, 여기는 이렇게 킹 타이, 타이거 새우, 킹 타이거 새우. 와, 소라, 소라. 우럭 조개, 조개, 조개 종류. 네. 아, 이게 생물 보고고요. 생물 보고. 네. 아, 자, 대목, 대목, 설 대목 풍경입니다. 설, 설 대목 풍경. 아주 이렇게 사람들이 많으시네요. 네. 자, 이건 회를 떠주는 곳인데요. 네. 대목, 설, 회를 떠주는 곳인데 아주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계시네요. 네. 자, 자, 회를 떠주는 곳입니다. 회를 떠주는 곳인데요. 자, 이렇게 싱싱한 회를 사가지고 대기하고 계시네요. 회 떠주는 곳입니다. 네. 자, 회 떠주는 장소. 네. 자, 여기는 명란젓, 젓, 젓갈류네, 젓갈류. 네. 자, 명란젓, 창란젓, 네, 젓갈류. 네.
자, 새우튀김. 새우튀김이네요. 네. 자, 새우튀김. 네. 자, 설 대목 풍경입니다. 설 대목. 자, 설 대목, 설 명절 대목 풍경입니다. 이렇게 회뜰 대기하시는 분이 이렇게 많으시네요. 네. 자, 여기는 주문진 수산시장입니다. 수산시장. 네. 주문진 수산시장. 네. 자, 설 명절 대목 풍경입니다. 네. 자, 설 명절 대목 풍경. 네. 자, 설 명절 대목 풍경. 네, 요즘에 고, 고, 고고철이네요. 고고철. 네. 자, 이건 홍게. 홍게도 이렇게 많이 나왔습니다. 홍게도 많고요. 네. 자, 설 명절. 와, 홍게가 많네요. 네. 자, 설 명절 대목 풍경. 네. 오. 와, 살아있는 대방어네, 대방어. 와, 방어입니다, 방어. 살아있는 방어. 자, 살아있는 방어. 네. 자, 설명절 대목 풍경입니다. 네. 주문진 수산시장입니다. 주문진 수산시장. 네. 주문진 수산시장. 네. 자, 설 대목, 설 대목 명절 풍경입니다. 네. 자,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네. 자, 가자미. 자, 가자미. 아, 이렇게 활어도, 활어도 싱싱한 활어를, 어, 회를 떠주는 곳입니다. 네. 자, 와우. 와, 한치가 엄청나게 큽니다. 와, 대왕 한치입니다. 대왕 한치. 대왕 한치. 네. 살아있는, 살아있는 생선들을 직접 회를 떠가지고, 떠가지고 판매하는 곳입니다. 네. 자, 이거 오징어. 오징어 두 마리 만 원. 네. 오징어 두 마리 만 원. 네. 자, 이렇게 한치, 오징어. 네. 자, 보고, 보고 삼만 원, 보고 이만 원, 보고 삼만 원. 이건 보고철이네, 보고철. 네. 자, 보고철입니다. 네. 자, 이렇게 주문진 시장, 네. 주문진 시장입니다. 주문진 생선, 네, 수산시장. 네. 자, 맛있는 새우 삼십 마리에 만 원. 네. 갈치볼치도 있고요. 네. 자, 문어, 문어. 자, 생물 문어. 아주 많이 있네요. 네.
오징어네, 오징어. 네. 자, 큰 오징어 두 마리에 만 원. 네.
어.
야, 먹물 쏘네.
왜 이렇게 작은 거를 넣어?
아이고, 안. 네, 감사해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자, 여기는 아주 풍경입니다. 네. 자, 대목, 대목 풍경. 네. 설 대목 풍경입니다. 네. 자, 이렇게 회를 떠주는 곳입니다. 회를 가져오면. 네. 아. 자, 이렇게 주문진 좌판 풍물시장. 네. 주문진 좌판 풍물시장에서 설, 설명절, 설명절 풍경들을 보내드렸습니다. 지금까지 감재짱티비의 감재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